김정보와 정부 비공식 통일톡 광화문 필통 시작합니다.
이부대가 함께하는 정부 비공식 통일 토크 광화문 필통. 오랜만에. 예.
와. 네.
김정부, 김정부 요즘 있잖아요. 국민들의 분위기가 종전선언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그러면 기초부터 한번 짚어보시죠.
네.
종전선언이라는 게 도대체 뭐죠? 그리고 왜 해야 하는 겁니까?
종전선언이요.
예.
말 그대로 기초부터 짚어보신다 했으니까 말 그대로 마칠 종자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전쟁을 마친다.
전쟁이 아직 진행 중인 건가요? 안 끝났나요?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한국 전쟁을 정전협정을 통해서 잠시 멈췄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정전협정이라는 것은 전쟁을 잠깐 멈추자는 거예요. 근데 언제든지 전쟁이 다시 시작될 수 있는 상태인 거죠.
네, 네. 아, 그런 불안감이 또 불안감이 엄습해 오네요.
예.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우리 뭐 이천십칠 년만 하더라도 한반도에서 뭐 사월 위기설이니 뭐 팔월 위기설이니 그렇죠.
네. 그런 위기설이 있었죠. 시월 위기설도 있었고.
예. 그런 게 바로 이제 우리가 전쟁을 잠깐 멈추고 있는 상태니까 그런 불안한 상황이 만들어지곤 했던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종전선언을 한다는 거는 전쟁을 완전히 끝내자는 겁니다. 그게 이제 종전선언인데요.
네.
어, 종전선언을 해야 되는 이유는 종전선언을 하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비핵화로 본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종전선언을 하고, 어, 비핵화로 들어간 다음에, 그래서 비핵화를 어느 정도, 어, 마무리한 단계에서는 이제 평화협정을 체결하면 됩니다.
음. 네. 음. 네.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네요.
네.
평화협정까지 가야지만 우리 국민들이 일상생활에서 평화를 느낄 수, 느끼고 체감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원래는 국제적으로는 종전선언이라는 건 없고 그냥 평화협정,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면은 전쟁이 끝냈다는 걸 하는 게 강화조약입니다.
음. 음. 음.
그럼 강화조약을 보통 평화협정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그러면 뭐 대표적으로, 어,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그게 이제 이 차 대전을 완전히 마무리하는 평화협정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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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지금 김정부 말씀을 듣자, 듣다 보니 그렇다면 종전선언이라는 게 어떤 법적인 근거나 국제적인 규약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선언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종전선언이라는 건 사실상 정치적인 선언이고, 이 평화협정이 이제 국제적으로는 국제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화협정처럼 무겁지도 않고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종전선언을 가볍게 쉽게 시작해서 비핵화라는 어려운 것을 해보자는 거죠.
네. <laughs> 네, 해결을 해보자. 시작을 해보자.
음, 이천육 년도에 노무현 정부 시절에 그때 노, 노무현 대통령하고 당시에 부시 미국 대통령하고 어, 평화협정을 체결하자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때 이제 평화협정 체결하자 했던 이야기들을 대외적으로 발표할 때는 뭐 종전선언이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음.
하지만 실제로 종전선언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남북 사이에서 논의가 된 거는 이천칠 년 시월 달에 있었던, 어, 십사 남북 정상회담 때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십사 합의문에 보면은, 어, 삼 자 또는 사 자가 한반도 지역 내에서 종전선언을 하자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종전선언은 한반도 평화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런 영혼을 가지는 선언으로 이제 그때 태어났던 거죠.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예. 예, 뭐 지금도 사실 종전선언 당사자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음.
뭐 남북미 삼자가 해야 한다, 또는 뭐 남북미 중 사중에 해, 사, 사자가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당사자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은 당사자 문제가 굉장히 국제적으로 많은 논란이 있었던 사안입니다. 지금도 뭐 삼 자냐 사 자냐 이렇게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계속되고 있죠.
어, 종전선언이라는 건 없었다 했지만은 국제적으로 볼 때 그, 어, 정전협정을 체결한 당사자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한 당사자하고 일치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아, 그런가요? 항상 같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 상황의 필요성에 의해서 또 그 정전협정이나 뭐, 뭐 하여튼 이런 것들 체결했을 때 가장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나라들이 누군가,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당사자들이 정해지면 된다고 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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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삼 자 또는 사 자라고 그랬는데, 만약에 제 생각이에요. 유월 십이일 날, 어, 싱가포르에서, 어, 북미 정상회담을 했을 때는 그냥 문재인 대통령이 싱가포르로 가셔가지고 남북미 삼 자가 정상회담 하면은 저는 뭐 그때 그렇게 하면 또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북미 정상회담에서, 예. 예. 네. <laughs> 네. 만약에 종전선언이 체결이 된다면 기존의 정전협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샤프한 질문이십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만약에 평화협정이 체결되면은 기존에 우리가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체결한 이 정전협정은 대체하는 거죠.
네, 정전협정.
그러니까 정전협정은 없어지고 이제 평화협정이 그걸 대체하죠.
아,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이 정전협정에 보면은 또 평화 유지를 위한 중요한 기능들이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종전선언을 한 다음에 이 정전협정에 있는 평화 유지를 위한 기능들은 계속 유지하고, 그러면서 비핵화를 하고, 그 다음에 어 그럼요.
음, 김정은 공부 많이 하셨네요. 공부 많이 해서 오셨네요.
예, 또 정보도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아, 김정보니까.
예, 예.
네.
아.
그렇다면 올해 안에 가능할까요? 종전선언이라 올해 안에 가능할까요?
올해 안에 아니 사이칠 Panmunjeom 선언에서 연내하자고 돼 있으니까 이유진 부대변인은 사이칠 Panmunjeom 선언 약속이 올해 안에 안 지켜지길 바랍니까?
선언 안에는 연내라고 들어가 있긴 하죠. 당연히. <laughs> 네. 아, 저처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 없죠.
그렇죠.
올해 안에 꼭 연내 종전선언이 이루어져야죠.
그럼요. 연내 종전선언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죠.
네. 네.
당연히.
전 세계인이 보는 앞에서 한 약속인데.
음. 그렇죠.
네.
예.
어, 종전선언에 대한 주변 국가들의 입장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주변 국가들이 이제 종전선언에 대해서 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원래 이천칠 년도에 종전선언을 이야기할 때보다도 지금 훨씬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핫한 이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중국은 남북미 삼 자가 하면 어떡하냐, 중국도 거기 참가하고 싶다. 그래서 막 중국 사회에서 종전선언 참가하자 이런 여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일본은 또 아까 제가 걱정한 사례를 소개해 드렸듯이 종전선언을 먼저 해버리면은 그럼 이제 비핵화가 안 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일본은 또 걱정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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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미국은 이제 처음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종전선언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환영하는 그런 자세 입장을 보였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다가 보니까 종전선언을 하면 혹시나 미국의 정책에 조금 차질이 생길까 봐, 그래서 종전선언을 하면은 북한에 대한 경제적 제재가 조금 이완이 된다거나 또는 종전선언을 하면은 또 비핵화의 속도가 좀 늦어진다거나 이런 거를 걱정을 하는데, 사실 미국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뭡니까?
네. 음. 네. 네. 음.
완전한 비핵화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종전선언을 해야지 완전한 비핵화로 진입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음. 네, 맞습니다.
종전선언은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로 가는 꼭지를 따는 첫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종전선언을 통해서 한반도 평화로 가는 길, 우리 국민 여러분과 그리고 우리 주변 국가들과 또 남과 북이 함께하도록 김정부와 이 부대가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노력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부대변인.
노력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